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오답 알아서 하시고.
안 돼.
봅시다. <laughs> 봅시다. 아, 내가 다시 촬영하면, 혹시 내가 다시 촬영하면 좀 그 생략된 표현들이 있거든?
더빙하신 편한데.
그 더빙도 이상해. 봐봅시다. 우리가 이제 항등식이라는 걸 할 거예요.
항상 같은 답이 나오는
그래요. 그래요. 항상 등식.
등식이 성립한다.
그래요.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야. 이게 항등식이 됩니다 라는 건데, 등식부터 해보자.
와.
등식은 등호를 사용하여 같음을 나타내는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용한 식.
등호를 사용하여 수나 식이
하나씩
서로 같음을 나타내는 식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 2x 플러스 1은 5,
2x 플러스 1
4 플러스 7은 11.
11.
오케이. 이런 게 등식이에요.
5 플러스 5는 11 이런 거는 등식이 등식이 아니에요.
뭐라고? 5 플러스 5는
11.
등식이긴 한데 성립하는 등식이 아니지.
이거 등식이에요?
아니야.
응?
오케이.
이거 등식이에요, 아니?
서로 같음을 나타내야 되는데 같음을 나타내는 식은 아니잖아.
뭐지?
오케이?
뭐지, 나는 등식이라고
얘를
그니까요, 문제지.
배웠는데? 나는 등식이라고 배웠는데,
그래?
그렇게 배웠는데.
그거?
등식이라고 배웠어요? 내가 다시 한번 공부해서 가져올게요.
네. 아, 6 플러스 3 <laughs>
등식이라고?
예?
맞는데요?
맞지 않아요?
맞는 걸 왜 틀렸다고 하세요?
6, 이게 등식이냐고? 이거 내가 다음 시간에 한번 다시 공부해갖고 올게요.
근데 저거 같다 하고 저거는 뭐라 읽어요?
아니다.
라고 했겠.
같지 않다.
같지 않다. 같지 아니하다.
아니, 그 이름이 등호랑 그게 있는데 뭐라 읽어요?
아닌 등호.
아니, 나도 생각을 안 해봤네? 아, 오케이, 오케이.
부등호는 과거인.
너희들한테 좋은 거 배우는 것 같아. 아, 생각해볼게, 내가. 오케이? 와, 알아볼게요.
그 선생님의 퇴근 시간에서 늦어졌어.
봐봅시다.
공부하느라.
우리가 이제 이 방정식이 있는데, 방정식은 특정한 문자에 특정한 값을 대입할 때만 성립하는 등식이에요. 오케이?
그럼
그러니까 어떤 식이 있어.
어떤 시기?
주어진 식에
주어진
이렇게 하자. 식의 문자에 특정한 값을 대입할 때 만 성립하는 등식이에요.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 2x 플러스 1은 4.
여기도
x에다가 어떤 값을 넣었을 때 성립하는 게 되겠지?
2분의 3.
그러니까 2분의 3이야?
2분의 3. 네.
2분의 3. 오케이? 이런 것을 방정식이라고 불러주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항등식이야. 항등식. 항등식은 뭐라고?
주어진 식의 문자의 특정, 아니, 어떤 값을 대입해도 성립하는 등식.
맞아요. 그러니까 주어진 문자에
안 돼.
아, 또 복사 붙여넣기.
안 돼.
안 돼.
아,
아, 우리 책은 왜 이게 안 되지?
내 태블릿 하나씩 사주세요. 어,
어떤 값을 대입해도 <laughs>
대입해도, 아니, 아니.
어떤 값을 대입해도 성립하는 등식이에요.
포도처럼 보여졌어요. 대입포도. 제 입이 사라졌어요.
<laughs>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거지. 4x 플러스 7은 그렇지.
4x 플러스 7.
이런 게 항등식이에요.
네,
오케이? 그러니까 항등식을 우리 배우는 이유는 뭐냐면 똑같은 식을 똑같이 쓰겠다라는 게 아니고 어떤 식을 썼더니 다른 방식으로 해석을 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핵심이야.
네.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항등식이 있어.
네.
뭐예요? 검산식이 항등식이에요.
네. 아, 또 검산식 얘기하지 마세요. 기분 나빠요. 아, 검산식 얘기하지 마세요.
오, 조립식.
아, 기분 나빠요.
우리가
아, 안 되고.
식이 이렇게 쓰여 있거든.
아,
이렇게 쓰여 있는 식이 있잖아.
좀 못하 좀.
잘했어.
와, 저 이렇게 장거리도 붙여넣기가 돼요?
당연하지.
와.
최첨단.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 있잖아.
네.
이런 것들도 항등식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항등식이 배우는 이유는 다 하나야. 이 식을 해석을 하자냐. 이 식을 해석하는데 얘로 나눴더니 몫이 얘고 뭐가 나머지가 15가 되겠습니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식이 주어졌을 때 다른 방식으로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라는 게 우리의 목표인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석을 할까에 대한 관한 얘기가 계속적으로 나올 거니까 여기서 이제 핵심적인 것은 똑같은 식을 찾아주는 게 목표고 그것을 해석해 주겠습니다. 라는 게 두 번째 목표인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항등식에 대한 표현은 여러 가지가 있어.
1번.
망했어.
모든 x에 대하여 성립하는 등식. 모든 x에 대하여.
선생님, 이게 다 시험으로 나와요?
성립하는 등식. 그 다음에 임의의 x에 대하여 성립하는 등식.
아, 너무 수학해.
왜?
쓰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아, 또 저걸 또 밑으로.
임의의 x에 대하여 성립하는 등식. X에 관계없이.
똑같잖아요. 그냥 의미로 봐서. 근데 왜 그걸 굳이 여러 개로 나눠요?
그렇지.
너무
예를 들어서 똑같은 그냥 일반식이랑 검산식이랑 썼다고 틀렸다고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너희들이 이제 어떤 x의 값에 대하여도 항상 성립하는 등식.
검산식이랑 식이랑 다르다고 하는 것처럼 왜 이렇게 하는 거죠?
다르긴 하지.
그러니까 외우세요.
아,
수학은 암기
네.
아니 쌤 안
과목이라서.
아직 다 안 적었어.
적었어요.
안 적었어?
아, 진짜 안 갔어요. 빨리 하려고.
조용히 해봐, 제발.
아, 몰라, 시끄러울 거야. 네네네네.
아니, 말하시는 거 선생님 한 번 하시게.
그래.
아, 몰라, 시끄러워.
쓰잘데기 없는 얘기는 하지 말자.
오디오 섞인다고.
알겠지?
다 썼습니다.
봐봅시다.
아, 집에 가서 저 오늘 2%씩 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항등식에 대한 성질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 봐봐. x에 대한 항등식이야. 그러니까 ax 플러스 b랑
B는 AX 플러스 B다.
a prime x 플러스 b prime 이렇게 있으면 이게 항등식이면 뭐가 성립해요?
A는 A
A, A.
A랑
prime, B는 B prime.
그렇지. a는 a prime, b는 b prime이에요.
선생님, 저 는 한 다음에 저 친 건 뭐예요?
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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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으로 같다.
네. 아닌 것 같.
이렇게도 같고 이렇게도 같다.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러면 a 플러스 b는 0이 되잖아.
반대로
얘는 뭐가 될까? 모든 x에 대해서 x의 어떤 값을 넣든 간에 성립해야 되거든? 그러면은 a도
0,
A는 B,
0이 되고
B도 0.
A는 0.
b도 0이 돼야 돼요.
왜요?
그래야 x의 1루튼, 2루튼, 3루튼, 4루튼, 1000루튼, 만루튼 다 0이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냥 X는 0이라는 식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0x는 0.
그러면은 근데 그럼 이상하잖아요.
그거 맞아. 너가 생각하는 거.
왜냐면은 B를 이항한 다음에 A로 나누면 X는 0이라는 식이 되는데 그럼 만은 0이라는 식이 돼요. X에 만을 넣으면?
그렇지. 그러면 이제 이 형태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같아요.
얘 0이 되려면 항등식에서 이 형태가 항상 x에 대한 항등식이 항상 성립해야 돼.
A는 B는 C는 0.
그렇지. A도 0, B도 0, C도 안 이상해요.
설마 이제 이항하고 나누면 이상해지는 거 아니에요?
나눌 수가 없어. 0을 나눌 수가 없어서 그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오케이? 다음 봅시다.
아니, B를 이항한 다음에 A를 이항하면
야, 야, 조용히 해. 선생님 아직 다 안 썼어요.
안 썼어요?
네.
역시 선생님은 내면인 것 같아요.
봐봅시다.
네.
0을 나눌 수가 없어.
왜요?
항등식이라는 것은 x의 어떤 값이라도 성립하는 식이거든?
네.
그러니까 x의 값을 구하는 게 목표가 아니야. 지금까지 너희들은 x의 값을 구하는 게 목표였잖냐?
네.
근데 이건 x의 값을 구하는 게 목표가 아니잖아. 왜? x의 1로든 2든 3로든 성립하는 식인 거야, 그냥. 근데 x의 값을 구할 필요가 있어, 없어?
대신 A의 값을 구해야겠죠.
그렇지. 다른 것을 구해주겠습니다 라는 게 목표예요. 식을 나름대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라는 게 목표인 거예요. 조금 목표가 다르지?
참 재밌겠다.
X, Y가 있어요. 그러면 ax 플러스 by는 a prime x, b prime y가 같대요. 그럼 얘도 뭐가 되겠어요? A도 a
A도 A prime,
A도 B도 똑같다.
prime, b는 b prime 얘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고, 당연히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또 B prime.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다 0.
그렇지. A도 0, B도 0, C도 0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될 거예요.
그냥 모든 답이 다 0이에요.
그렇지.
이 챕터에서는. 다 0이라고 답을 쓰면 돼요.
그래서 똑같은 식을 만들어 주려면, 얘 0이 되려면 x, y에 어떤 문자를 넣었을 때 다 0이 되려면 a도 b도 c도 0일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게 돼요.
그럼 여기는 문제 풀 때 다 0이라고 다 쓰면 맞는 챕터예요.
오케이? 그거는 너가 문제를 풀어보면 알겠지. <laughs> 나머지
어.